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는 일 점 일 패치 노트 이후에 다시 유출된 패치이고요. 이제 피슬 관련 이벤트 포함해서 여러가지 이벤트나 어, 새로운 정보 같은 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황녀의 계약이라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이제 이거를 하면은 피슬을 준다고 하고 다음 달까지 기다려야 돼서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얻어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이벤트가 세, 세 개로 총 나눠져 있고요. 이건 미지의 별, 괴몽의 별, 명정의 별인가 뭐라고 하네요. 뭐 이름은 딱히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벤트 설명이고요. 이건 이제 이벤트를 완료해야 된다라고 뭐 설명하는 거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목표를 달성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피슬을 얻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세 번째 이벤트 명정의 별을 완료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벤트 재료인 별사탕 같은 거를 열네 개를 모으면 되고요. 근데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별사탕인지 뭔지 그거는 정확한 이벤트가 나와야지 그 명칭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것도 이벤트 재료. 이것도 무슨 별 조각인가 뭔가 일곱 개를 얻는 거래요. 그렇게 얻으면 피슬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건 비행 이벤트예요. 제 생각에 만 점, 이만 점, 삼만 점인 것 같고요. 이제 쓰면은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얼마나 비행을 잘하는지 따라서 그 점수를 획득하는 거고, 만약에 만 점이 넘으면 동메달을 획득하고, 이만 점이 넘으면 은메달을 획득하고, 삼만 점이 넘으면 금메달을 획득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래 보상을 보시면 책이랑 슬라임 같은 걸 주잖아요. 제가 알기론 책은 캐릭터 특성 같은 거에 업그레이드하는 데 쓰는 거고, 슬라임 같은 거는 무기 돌파나 캐릭터 돌파 같은 데 쓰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비행 챔피언스로 금메달 따면 원작 구현인가? 자, 여기서 제가 비행 이벤트를 할 때 팁을 좀 드리자면 엠버를 쓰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엠버를 쓰시면 되고, 벤티가 없다면 벤티가 없다면 쓰시고, 벤티가 있다면 벤티를 쓰시는 게 가장 좋죠. 저는 벤티가 있어가지고 엠버를 쓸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팁은 바람 계열 캐릭터들을 두 개를 무조건 파티 안에 넣어둬가지고 쓰시는 게 정말 좋아요. 이거는 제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파티 설정에 가보시면은 지금 저는 벤티랑 진이 있잖아요. 바람 바람이라서 원소 공명을 보시면은 바람 바람일 때 스태미나 소모량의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이동속도가 십 퍼센트 상승한대요. 이게 정말 비행할 때 얼마나 꿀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활성화하고 하셔야 되고요. 아, 세 번째 꿀팁은요. 두 번째가 세 번째 죄송합니다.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요리하는 걸 보시면은 바람신의 잡채가 있어요. 맛있는 바람신의 잡채. 이게 있는데 이게 얼마나 좋으냐면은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스태미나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감소시켜줍니다. 구백 초 동안. 그래서 비행할 때는 이거를 무조건 먹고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세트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비행 도중에 가방을 열어서 회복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마도 필요할 때, 정말 급박할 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람신의 잡채가 레시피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레시피가 없으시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수많은 무수한 피는 무시하시고요. 여기 바람맞이 봉우리에 여기 여기 부근입니다. 여기 부근에 엔피씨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엔피씨한테 말을 걸고 하면은 레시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절벽 가서 그냥 레시피 받으면 돼요? 자, 다음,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은 새로운 아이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게 수정나비의 코어고요. 이 두 번째가 레진인데요. 이 레진 팔십이랑 수정나비의 코어를 두 개를 합쳐주면 압축 레진 같은 거, 이것도 제가 일부러 그냥 사용한 용어지 제대로 된 용어는 아니에요. 이거를 제, 저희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레진 같은 경우에는 피로도 같은 그런 개념인데, 뭐 각종 던전을 돌고 나서 보상을 받거나 지맥 침전 포인트라고 해서 필드에 막 미니 보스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 잡고 나서 보상을 얻을 때 쓰이는 게 레진입니다. 그리고 수정나비 코어 같은 경우에는 월드를 돌아다니면 보이는 파란색의 나비를 잡으면 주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압축 레진이 무슨 일을 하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궁금하면 오백 원! 음, 제가 준비한 어, 농담이었는데 죄송하고요. 압축 레진을 일단 사용해서 보상을 얻으면은 보상을 두 배? 두 배까지는 아닐 수 있어도 되게 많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확실한 건 아닌데 던전에 필요한 횟수를 줄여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던전을 두 번 들어가는 걸 한 번만 들어가도 된다, 되게끔 만들어주는 뭐 그런 시스템일 수도 있는데 이거 정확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수정나비의 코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모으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많이 없어가지고 여기, 여기서 보시면 이거거든요? <laughs> 많이 없, 없어요. 저도 일곱 개밖에 없는데 제가 이걸 어디서 얻는지 알아왔습니다. 일곱 신상 바람이 시작되는 곳에 워프를 하시면 되는데 아 진짜 귀찮긴 해요 이거. 진-, 그래서 일곱 개밖에 없잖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여기를 돌아다니다 보면 나온다고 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나무 근처를 돌아다니시면은 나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왜 안 보이죠? 나오는 거 맞아?
<laughs> 어... 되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쨌든 저는 안 나오는데, 네. 제가 알아온 결과에 의해서는 여기 많이 나온다고 하고, 두 번째는 다운 와이너리 근처 일곱 신상으로 워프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여기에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또 안 보이네. 나는, 나는 이렇게 운이 안 좋은 건가? 백 퍼센트 여기 많을 거라 해서 왔는데 아무도, 아무것도 없어. 네, 어쨌든. 아, 나이트 타임이에요. 밤에 자주 보여요? 잠깐만요. 아, 꿀팁 감사합니다. 어! 뭐 하는 거야, 진짜. 잠깐만, 여러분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는 할 수 있어. 여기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네오니스님 팔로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진짜 밤에 진짜 많이 나오나봐요. 점프! 하나 잡았고요. 네, 정말 정, 어, 잡은 거 맞아? 잡았다. 나이스. 자, 여기 조심해주세요. 슈! 달려서 바람처럼 잡아줍시다. 여기도 바람처럼, 네, 세 개 다 잡았어요. 아, 실력 안 죽었네. 다행이다. 이거 놓쳤으면, 아, 놓쳤으면, 어, 개 못하는 거 판명 났지만 다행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런 데서 잡아주시면 되고, 이게 바로 여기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그냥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다음, 다음! 이거는 이제 오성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왕관처럼 생겼잖아요. 이제 왕관이고요. 이제 이벤트에서 무슨 limit time, 뭐 한정 시간에 내에 무슨 몬스터를 죽이거나 뭐 이렇게 한정 시간 내에 해야 되는 이벤트가 있을 건데, 그 이벤트를 할, 하면은 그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 중국어를 번역했는데요. 이거는 특성을 위한 아이템이래요. 그리고 굉장히 소중하고 고대 지혜와 약간의 율법을 상속받은 매우 귀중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치는 않지만 캐릭터 특성을 올려주거나 특성을 올려줄 때 하여튼간 쓰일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다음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명칭이 확실하진 않지만 램프처럼 생겼기 때문에 어, 그냥 램프라고 칭할게요. 그래서 이건 바람나비 램프라는 건데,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제 필드 같은 데 보시면 이런 거 있으면 세 개를 먹으면 윈드 필드가 생성돼서 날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거를 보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거를 그냥 장착해놓은 아이템인데 이제 이거를 장착해서 저걸 수집하면은 그런 걸 그냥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거야. 뭐 저는 벤티가 있어서 별로 중요한 아이템일 것 같진 않지만 벤티가 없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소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벤티 없으신 분들은 이걸 필수로 필수로 쓰셔야 돼요. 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벤티가 얼마나 소중한지 보여드릴게요.
벤티는 못 쓸모라는 벤티 운이 얼마나 좋은데. 자, 여러분들 이거 봐요. 이런데 있잖아. 만약에 이런데 올라간다 쳐. 그러면은 벤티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야 돼. 힘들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예를 들어 저 아이템을 쓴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얼마나 편리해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램프 충전 개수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됐다. 이제 다음 보겠습니다. 패치! 이건 간이 텔레포트고요. 이것도 제가 명칭을 그냥 대충 간이 텔레포트를 한 건지 제대로 된 명칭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간이 텔레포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원래 우리 월드 탐험하거나 뭐 상자깡이나 몬스터 잡으려고 하고 막 이렇게 탐험하잖아요. 아니면 퀘스트를 진행하거나 그럴 때 탐험하는 와중에 아 잠깐 진짜 일 초만 몬드성 갔다가 와야 될 일이 있어. 갔다 오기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뭐 워프 포인트가 주변에 없다거나 하면은 다시 가기 힘들잖아. 뭐 그런데 이걸 쓰신다면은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텔레포트를 쓰고 몬드성에 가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퀘스트 완료를 하고 온다거나 아니면 모험 레벨 보상을 얻는다거나 탐사 같은 것도 보냈는데 완료가 되면은 그 탐사 완료된 광물도 채취하고 탐사를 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면 대장장이 아저씨한테 가서 업그레이드도 부탁할 수가 있고 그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어, 워프 포인트 없어도 그냥 완전 빨리 쑥싹쑥싹 하고 갔다 올 수 있고, 확실하진 않지만 이걸 설치를 하면 뭐 일 분 내로 쓰고 이런 게 아니라 일주일 정도 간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간다면 정말 정말 괜찮지 않을까. 근데 일주일이라고 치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이용할 수 있는 텔레포트가 뭐 일주일에 두 번? 한 번 이렇게 아마 제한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설치하면 핵이잖아요. 핵. 그냥 확확 가-, 갔다 오고 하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너무 좋은 업데이트 같고요. 피슬 패치 다음입니다. 이거는 휴대용 가방이고요. 이것 또한 제가 명칭을 그냥 대충 지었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에요. 이것은 연금술을 위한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이 휴대용 가방은 이제 먼저 여기다가 이걸 보시면은 두 개의 빈 원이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다가 요리를 일, 이 두 개를 넣어버리면 요리 일, 이가 합체돼서 이 가방 안에 들어가요. 두 개가 다. 그래서 이것은 구십 퍼센트 확실하게 이 요, 이것은 단축키로 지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열지 않아도 바로 휙휙 먹을 수 있도록. 근데 여러분들 사-, 이렇게 싸우다가 사람 캐릭터가 죽으면 캐릭터를 한 첫 번째로 살려줘야 되잖아요. 부활 한번 시키고 난 다음에 가방을 한 번 더 열어서 힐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굉장히 번거로워요. 근데 이것을 쓴다면 그냥 단축키로 딱 일 번 누르면은 바로 그냥 일 번으로 그 캐릭터를 부활시켜주면서 어, 체력도 완전 풀로 채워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용할 거예요, 진짜. 그리고 제가 어제도 그랬는데 멀티플레이어 하다가 저는 몰랐거든요, 그때는. 원래 솔로 플레이 할 때는 왜 가방을 열면 그 시간이 멈추잖아. 그래서 난 멈출 줄 알고 가방을 열었어. 열고 열심히 뭔가를 먹었어. 근데 <laughs> 가방을 닫고 나니까 내가 죽어있는 거야. 그래서 뭐지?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가방을 열면은 멀티플일 때는 어, 절대 시간이 멈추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단축키만 누르면 바로바로 사람을 살릴 수 있으니까 너무 괜찮잖아요. 그치? <laughs> 만약 멀티플에서 <laughs> 내가 열었는데 시간이 멈추면 다른 사람도 멈춰 있어야 되니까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전, 저는 정말 이게 너무너무 저한테 유용할 것 같아요. 제가 좀 많이 어, 실수를 하는 편이라서 <laughs> 백 퍼센트 저한테는 너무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그래서 여기다가 요리를 넣는 건 연-, 연금술로 할 수 있는 거고, 연금술을 이용해가지고 이걸 만들고 난 다음에는 그냥 단축키로 지정을 해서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거지. 그렇게 하는 것 같고요. 네, 다음. 다음은 이제 보스 같은 건데 이건 정확하게는 몰라요. 다음에 나올 것 같은 예상하는 보스고요. 레벨 육십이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변신했을 때고 변신 안 하면 아이형, 아이형체로 이제 시작될 것 같다고 함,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피슬 이제 등짝에 보시면은 이런 표식 같은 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표식으로 뭔가 어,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표식을 막 표표표 남기는 그런 게 아닐까요? 이런 거 보면 좀 보기에도 약간 날카롭잖아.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까지 패치 노트드리고, 저는 모험 레벨 이십일인 뉴비이기 때문에 앞으로 오는 패치 일 점 일 십일월 십일일까지 열심히 노가다하고 이제 앞으로 레벨업 영상이나 뭐 패치 노트나 뭐 이런 걸 열심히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저 말실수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런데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